여기는 제주도 천지연 폭포수가 있는 곳이죠. 여기를 한번 멋지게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다리도 있고, 여기 하루방. 안녕하세요, 하루방님. 예, 오리떼가 신나게 놀고 있답니다. 아, 일기예보에는 오늘 눈이 내리고 안 좋다고 나왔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아, 봄 같아요, 봄. 아, 멋집니다. 오, 이 꽃이 겨울에 피는 동백나무, 동백꽃인가요? 오, 근데 벌써 많이 졌네요. 와우. 쇼츠 영상으로 찍으면 이쁠 게 많을 것 같습니다. 이따가 나오는 길에는 쇼츠 영상을 한번 담아 봐야겠답니다. 아, 이렇게 기념품도 파네요. 네, 여기는 들어가는 입구가 유료입니다. 이렇게 입장권을 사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예. 오호. 물소리가 아주 시원하게 들립니다. 지금 좀 더워요. 롱패딩 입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침에 듣는 새소리 정겹고 상쾌하고 기분이 만땅 좋답니다요. 네, 또박또박 발걸음 또 가볍습니다. 오늘은 역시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제주도 제도인 거, 제주도 예, 관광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천지연폭포. 물소리 들리시나요? 예, 여기가 천지연폭포. <coughs> 오. 폭포가 시원하게 멋지죠? 하늘 맑은 거 보이시죠? 이렇게 오늘 날씨가 아주 좋답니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네, 다들 사진들 촬영하시냐고. 아, 물도 깨끗합니다. 이렇게? 아, 찍고 있어.
예, 너무 아름답고 멋진 것입니다. 다들 사진들 촬영하시냐고. 여기 모양이 이렇게 둘러보니까 연못식으로 동그랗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더 경치가, 풍경이 멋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쪽 맞은편에는 눈이 조금 보이네요. 눈 내린 게. 이렇게 돌탑도 많이 싸놨습니다. 우리가 또 이렇게 돌탑을 보면 왠지 돌을 하나 올려놔야 될 듯한 느낌? 그렇죠? 그래서 저도 요거 하나 여기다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좋은 날 되세요. 네, 지금까지 멋진 곳 천지연 폭포에서 박진영 뚜벅 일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